천구백십이 년 사월 십오 일 타이타닉은 북대서양에서 침몰했고 천오백 명 이상이 목숨을 잃었다. 하지만 일부 역사학자들은 이 배가 타이타닉이 아닐 수도 있다고 말한다. 이 주장의 핵심은 고의 침몰된 건 자매선 올림픽호였다는 것이다. 그 이유는 보험금. 천구백십일 년 올림픽호는 군함과 충돌해 크게 파손된다. 보험 처리는 거부당했고 막대한 수리비가 남는다. 그런데 불과 몇 개월 후 새 배 타이타닉이 건조된다. 외형은 거의 동일. 일부는 주장한다. 화이트 스타 라인사는 배를 바꿔치기해 손상된 올림픽을 타이타닉으로 꾸민 후 고의로 침몰시켰다고. 기술자들도 증언한다. 두 배는 철판 리벳 위치와 선내 설계가 도면과 달랐다고 증언했다. 이 모든 건 우연일까? 그 배는 정말 타이타닉이었을까? 구독과 좋아요는 더욱 미스테리해집니다. Mystery Pulse.